유아부 친구들 예배 잘 드렸죠? 우리 이제 2부 순서로 공과할 건데 전도사님이 보내주신 공과 자료랑 검은색 사인펜 그리고 풀 준비해주세요. 그럼 이제 공과 시작해볼게요.
네, 친구들, 우리 이제 공과를 시작해 볼 건데요. 우선 여기다가 자기 이름을 적어주세요. 선생님도 선생님 이름 써볼게요. 자, 친구들 자기 이름 적었죠? 우리 이제 공과를 꾸며볼 건데 먼저 이 동그라미를 점선 따라 떼줄 거예요. 선생님 따라서 해보세요. 자, 친구들 선생님 따라서 잘 뜯고 있죠? 자, 이렇게 뜯으면 뭐가 나올까요? 자, 친구들 이렇게 하면 하트가 나왔죠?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우리 사랑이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여기 풀칠을 해볼게요. 자, 여기 파란색 면에 풀로 이렇게 풀칠을 해주세요. 이렇게 선생님 따라서 파란색 면에 이렇게 풀칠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접어서 딱 붙여주세요. 짠. 이렇게 하면 예쁘게 완성이 됐죠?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세요.
친구들, 우리 공과 만든 거 이렇게 들고 사진 찍어서 선생님들께 보내주세요. 그럼 이번 한 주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요. 안녕!